이 아침 함께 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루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여러분의 하루, 축복된 하루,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로마서 우리 4장 9절부터 25절 말씀을 가지고 형식을 넘어선 믿음의 복, 즉 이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1부, 아마 이번 주에 2부, 3부로 한번 여러분과 나눠보기 원합니다. 본문은 로마서 4장 9절부터 25절. 이 말씀을 여러분 읽을 때 그냥 오늘도 또 성경 한 구절 읽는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말씀 안에서 은혜와 또 기쁨과 또 하나님의 큰 행복을 찾는 그런 새벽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겠뇨 혹은 무할례자겠뇨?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이 믿음이 의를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치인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를 여김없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를 받은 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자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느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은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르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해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들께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는 것으로 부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의 몸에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기실 줄로 확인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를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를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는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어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참 믿음과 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임을 믿는 여러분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참 행복하다 그런 느꼈던 그 시간이 언제 혹시 있었습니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뭐 신혼의 설렘, 아이의 첫걸음, 병에 들었다 회복된 날, 여러 가지 나름대로 우리에게는 그 행복했던 날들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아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오늘은 하나님 말씀에서 형식을 넘은 한번 믿음의 복에 대해서 여러분과 은혜 나눌 텐데요. 혹은 이럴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지금 가족과 함께 따뜻한 그 밥 한 끼를 나누었던 그 순간도 혹시 여러분 그것이 기쁨일 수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순간이 우리에겐 아주 소중한 행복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아, 그때 참 행복했었는데. 그러나 그런 행복은 대체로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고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억은 아름답지만 그 기쁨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4장 9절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질문을 하는데요. 그 질문이 무엇일까요? 그런즉 이 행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냐 라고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행복은요, 이 행복은 이 헬라어 원문에서도 강조된 이 표현은요, 잠시 스쳐 지나가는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 그리고 영원한 기쁨, 즉 생명의 복, 그리고 믿음으로 무엇을 의롭다 함을 받은 자의 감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참된 행복이 누구에게 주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밝히면서 우리 모두에게 세 가지 진리를 전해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첫 번째 진리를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 이 행복은 형식을 넘는 무엇이다? 믿음으로, 무엇으로? 믿음으로 주어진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은, 즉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행복 속에 담겨있는 그 은혜와 그 깊이와 그 기쁨이 우리 넓이를 한번 다시 우리 새롭게 아는 그런 새벽이 되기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렇다면 이 행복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이 진리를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참된 행복은 외적인 형식이나 종교적인 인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누구다? 하나님의 향한, 즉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무엇으로? 믿음을 통해 주어진다라고 오늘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행복은요, 형식을 넘는 무엇으로 주어진다? 믿음으로 주어진다. 할렐루야. 그러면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최고의 신앙인으로 여기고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할례를 받은 행위 때문에 의롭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무엇을 형식을 통해서 우리는 의롭다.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할례를 받기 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창세기 여러분 15장에서 명확하게 이야기하는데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의 의를 여기셨다라고 창세기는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얼마가 지났을까? 약 13년이 지난 후에 그는 창세기 17장에서 할례를 받습니다. 즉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할례라는 형식 이전에 있었던 무엇이었습니까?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복은 할례자뿐만 아니라 무할례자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는 복입니다. 곧 이 행복은 민족과 출신과 종교적 배경을 초월해서 믿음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믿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오늘날 우리와 같은 이방인, 누구죠? 한국인들도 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행복을 무엇으로? 믿음으로 동일하게 누릴 수 있다는 사실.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형식이 없어도 배경이 부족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인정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그런 사람이다 할 수 있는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행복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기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쁨, 하늘의 기쁨, 영원한 평강, 그리고 신분의 아이덴티티 변화, 그리고 영생에 이르는 믿음의 선물이 우리 안에 주어졌다라는 선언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표와 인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울은 이 할례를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첫 번째 보니까 사인입니다. 사인이 뭘까요? 곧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였다는 신앙의 표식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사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seal. 즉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불렀고 너는 내 것이다 라는 무엇이다? 주인의 도장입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좋은 술은 무엇이 있습니까? 껍데기를 무엇으로 싸고 인증이 찍혀 있듯이 내가 너를 불렀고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사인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그 삶이 우리의 삶에 믿음의 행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즉 주인의 도장입니다. 마치 뭘까요? 왕이 중요한 문서에 자기의 무엇을 인장을 찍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심령으로 도장을 찍으셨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요, 에베소서 1장 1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를 구원의 복음을 듣고 또한 그 안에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요, 세례를 통해 그 믿음을 선포했고, 혹시 세례 안 받으신 분 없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성령의 인치하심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라는 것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더 이상 형식이 아닌 관계의 복음입니다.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는 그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참된 행복이, 이것이 축복이 더 클 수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목사님, 우리 인생에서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형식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라면 이제는 그 믿음에 걸맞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세례받은 자로서의 우리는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누가? 우리는. 여러분, 세례는 단지 예지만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 뭘까요? 나는 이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에 속한 자라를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고백을 공적으로 선포하는 성령의 표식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세례에 합당한 자, 즉 삶, 즉 하나님의 자녀답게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본받는 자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보니까요, 성령의 인치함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함을 받았다라고 성경에 얘기하고 있고요. 이 말은 그건 무엇일까요? 너는 내 것이다. 나는 너를 끝까지 책임질 것이다. 어딜 가든지 내가 함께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불렀나니 라는 이 찬양같이, 그리고 그 찬양의 또 끝말이가 무엇일까요? 나는 끝까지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딜 가든지 forever I am be with you. 여러분, 하나님의 선언이 우리의 삶에 인치 새겨져 있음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나는요, 새 사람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6장과 골로새서 이 3장에서 분명히 말하죠. 옛사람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고 이제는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고. 이제 나는 더 이상 세상의 기준에 묶여 있지 않고 나는 새 시대, 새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은혜의 나라로 살아가는 사람. 할렐루야. 자, 이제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질문해 보시기 원합니다. 나는 정말 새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 할렐루야. 나는 내 안에 성령의 인치하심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고 있는가? 나는 이 행복을 받은 자로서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이 질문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정말 나는 새 사람으로 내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정말 나는 그 기쁨을 받은 자로서 그 기쁨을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는가. 여러분, 우리는 복음 안에서 이미 복받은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이 행복, 곧 영원한 기쁨과 의로움의 자리를 주셨습니다. Past tense, 지나간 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안에서 결론과 기도를 한번 해보기 원하는데요. 여러분, 이 행복은 믿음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은요, 이것은 형식도 업적도 자격도 아닌 오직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주어진 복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표식보다 본질을 붙들고 외형보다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신 은혜 앞에 감사하며 오늘 새벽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